주를 위한 이곳에 예배하는 자들 중에 그가 찾는 이 없어 주님께서 슬퍼하시네. 주님이 찾으시네 그한 사람 그 예배자. 내가 그 사람 되기 간절히 주께 예배하네. 주 은혜로 이곳에 서 있네. 주 임재에 엎드려 절하네. 그 어느 것도 난 필요 없네. 주님만 경배해. 주 은혜로 이곳에 서 있네. 주 임재에 엎드려 절하네. 그 어느 것도 난 필요 없네. 주님만 경배해. 주 은혜로 이곳에 서 있네. 주 임재에 엎드려 절하네. 그 어느 것도 난 필요 없네. 주님만 경배해. 주 은혜로 이곳에 서 있네. 주 임재에 엎드려 절하네. 그 어느 것도 난 필요 없네. 주님만 경배. 그 어느 것도 난 필요 없네. 주님만 경배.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 어떻게 나가야 할까? 나를 구원한 주의 십자가 그것을 믿으며 가네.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 나 여전히 부족하다. 나를 품으신 주의 그 사랑 그것을 믿으며 가네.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닌 오직 예수님의 보혈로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닌 오직 예수님의 보혈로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나아갑니다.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예배합니다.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 난 어떻게 나가야 할까? 나를 품으신 주의 사랑 그것을 믿으며 가네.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닌 오직 예수님의 보혈로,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닌 오직 예수님의 보혈로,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나아갑니다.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예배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창세기 22장 1절에서 3절 말씀입니다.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하시니 그가 이르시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두 종과 그의 아들 이삭을 데리고 번제에 쓸 나무를 쪼개어 가지고 떠나 하나님이 자기에게 일러주신 곳으로 가더니. 아멘. 네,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 우리가 영상으로 만나게 됐는데요. 그렇지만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의 삶을 예비하여 주시는 그 하나님을 발견하는 귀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까요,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셨다라고 1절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는 시험 문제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답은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2절에 보면 내 사랑하는 아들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일러준 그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라는 것이죠. 분명히 답이 있는 문제입니다. 하지만 알면서 이를 행할 수 있나 없나, 하나님은 이 아브라함의 믿음을 시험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 아브라함의 믿음을 통해서 자신에 대한 사랑을 확증하고 싶으신 것이죠. 하지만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그 상식의 선은 아닙니다. 자신의 하나뿐인 아들 이삭을 번제로 바치라니.
자신의 자식을 번제로 드리는 것은 실은 이러한 인신 제사를 통해서 그 당시 사회의 풍습을 엿볼 수가 있습니다. 자신이 믿는 신에게 드릴 수 있는 최고의 섬김은 당연히 자식을 그 신에게 내어주는 것이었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런 류의 제사를 원하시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단지 자신에 대한 최고의 사랑을 확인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 또한 우리에게 가장 소중한 것이 무엇인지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신 분입니다. 그 당시 아브라함에게 100세 때 얻은 독자 아들 이삭만큼 중요한 게 무엇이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당연히 이삭을 번제로 요구하신 것입니다. 하나님 입장에서 보면 우리에게서 최고의 사랑을 확인하시는 확실한 방법은 현재 내 마음에 가장 소중하게 다가오는 것들로 시험하는 것이겠죠. 누군가에게는 핸드폰이 될 수도 있겠고, 누군가에게는 돈이 가장 중요할 수도 있겠고, 누군가에게는 컴퓨터, 누군가에게는 새로 산 어떠한 물건, 아니면 연인, 친구, 가족, 때로는 내 머릿속에 잡혀있는 공부, 대학 진학 등 이런 것들을 포기하면서까지 자신을 사랑하나 자신의 말씀대로 행하는지 보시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정도의 시련을 우리에게는 주시지 않을 겁니다. 아브라함과 저나 여러분들의 믿음의 차이는 상당하다라는 것을 여러분도 순순히 인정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이겨내지 못할 만한 시험은 하나님께서는 허락치 않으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에게도 하나님보다도 더 소중하게 생각하고 있는 것들이 있는 줄 압니다. 그렇다면 하나님 손에 이끌려 여러분이 내려앉기 전에 미리 내려놓는 지혜로운 우리 광주서남교회 청소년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3절 말씀을 볼까요? 3절 말씀에 보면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그 종과 두 종과 그의 아들 이삭을 데리고 번제에 쓸 나무를 쪼개어 가지고 떠나 하나님이 자기에게 일러주신 곳으로 가더니 라고 말합니다. 지금 이 말씀을 보면요, 아내 사라에게 말을 했다, 그죠? 상의했다라는 말이 나오지 않습니다. 아마도 아내 모르게 가려고 아침 일찍 길을 떠난 것 같습니다.
아버지와 자식의 관계보다는 어머니와 자식의 관계가 더 깊다고 하죠. 자신의 고통으로 낳은 그 자녀이기 때문에 모성이 더 강하다라고 말을 합니다. 아브라함도 분명히 알았을 것입니다. 자신의 아내 사라에게 말했더라면 하나님의 말씀을 이행하기가 쉽지 않았을 거다라는 사실을 직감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브라함은 아침 일찍 길을 나간 것이 이러한 이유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시험 문제를 내신 후 결단의 시간까지 엄청난 고뇌의 시간이지 않겠습니까? 비록 하나님의 마음은 헤아릴 수 없지만 모든 복잡한 생각을 내려놓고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 위해 믿음의 발걸음을 내딛는 아브라함입니다. 나귀의 안장을 채우고 두 종과 그 아들을 데리고 하나님의 일러주신 그 땅으로 나아갑니다. 3일쯤 걷다 보니 하나님께서 일러주신 그 땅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아브라함은 종들에게 이렇게 말을 하죠. 너희는 나귀와 함께 있어라. 내가 아이와 함께 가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다시 우리가 너희에게 돌아오리라. 이젠 아브라함과 이삭 둘만이 산을 향해 나아갑니다. 이삭의 등에는 번제에 쓰일 나무가 매어져 있고요. 아브라함의 손에는 불과 칼이 있습니다. 아마 이삭도 이 상황을 이상하게 여겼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버지에게 묻죠. 아버지, 불과 나무는 있는데 하나님께 드릴 번제로 드릴 어린 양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렇자 아브라함이 뭐라고 대답을 합니까? 아브라함의 대답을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끝에 결과를 아브라함이 알고 있었을까요? 아니면 하나님을 향한 절대적인 신뢰와 믿음이 있었을까요? 아브라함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창세기 15장 5절을 살펴보면요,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을 밖으로 데리고 나가서 하늘을 보게 하십니다. 그리고 말씀하시죠. 하늘을 우러러 무표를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어찌 아브라함이 이러한 감동의 사건을 잊을 수 있겠습니까? 어쩌면 하나님과 아브라함의 관계는 믿음이라는 단어보다는 신뢰라는 단어가 더욱더 어울릴 수 있겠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일러주신 곳에 도착한 아브라함은 그곳에서 번제단을 쌓고 이삭이 가지고 온 그 나무를 올려놓고 이제는 그의 아들을 결박하여 제단 나무 위에 올려놓습니다.
아버지의 예상치 못한 행동에 아들은 저항할 수도 있었겠지만 이삭은 순종하며 나아갔습니다. 산에 오르면서 이삭은 이와 같은 일을 아마도 예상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이미 마음의 준비를 마쳤을 수도 있습니다. 후일의 이삭의 생애를 보면요, 참 아브라함 이 아버지에게 믿음을 잘 물려받았다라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볼 수 있습니다. 그는 아버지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것처럼 어릴 적부터 보고 자랐던 그러한 믿음, 아들도 아버지의 행동에 순종으로 답한 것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본문 사건의 결말이 다가옵니다. 아브라함이 자신의 아들을 향해 칼을 잡고 있던 손을 들어 올려 내리치려고 합니다. 이때 천사가 하늘로부터 그를 불러 이르시되 말하기를 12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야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뭐라고요? 이제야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여기서 이제야라는 말과 또한 경외하다라는 말을 우리가 주목해 봐야 합니다. 이 말은 이제껏 가지고 있던 믿음은 불완전한 것이었음을 우리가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밖에 없는 이삭을 바치기 전에는 그의 믿음은 세상과 타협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약속을 철저하게 신뢰하지 못했던 그러한 순간이 있었다라는 사실이죠. 그렇지만 이제 유일한 희망이었던 이삭까지도 제물로 드릴 정도가 되었으니 하나님께서 완전히 인정하시는 것입니다. 이전에 보이지 않았지만 아브라함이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게 되자 눈에 보이지 않았던 것이 보이게 됩니다. 그게 무엇입니까? 뿔이 수풀에 걸려있는 숫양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의 아들을 대신해 번제로 드릴 제물을 예비하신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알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그가 순종의 발걸음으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 산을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믿음으로 올라갈 때 그는 알지 못했지만 8절 말씀, 아까 산에 올라가면서 아브라함이 고백했던 말씀이죠. 번제할 어린 양은 우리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라는 고백처럼 산 뒤편에서는 하나님께서 이미 이삭을 대신하여 예비하실 제물 또한 준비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아브라함에게 유일한 희망이었던 100세 때 낳은 아들 이삭을 제물로 드리는 그런 믿음을 보이면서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그 믿음을 인정받고 또한 하나님이 자신의 삶을 개입하고 있다라는 것을 느끼고 체험하고 또한 예비하신다는 것을 발견할 수 있는 귀한 사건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이끌리심을 체험하고 또한 나를 위한 하나님의 섬세한 예비하심을 느껴본 적이 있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알게 되고 오늘 말씀 함께 나누는 것 또한 하나님의 예비하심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줄 믿습니다. 또한 우리의 삶 속에서 어려운 순간마다 하나님이 미리 예비하신 손길, 그 은혜의 손길이 있었기에 우리가 여기까지 왔음을 다시 한번 하나님께 감사드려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결단하면서 여호와의 이레, 우리를 위해서 수많은 것을 우리를 위해서 준비하신 하나님, 그 큰 은혜의 자리로 우리를 예비하실 주님을 기대하면서 새로운 한 주 우리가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아멘. 같이 말씀을 가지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개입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예비하심을 우리가 철저히 느낄 수 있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힘들고 우리의 삶이 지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언제나 우리를 보호하여 주시고 우리를 위해서 큰 은혜를 예비하고 있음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그 어려움 속에 감추어 있는 축복을 발견하고 우리가 쟁취할 수 있는 그러한 믿음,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시험을 이길 수 있는 그 믿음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사랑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가 주기도문함으로 오늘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광고 있습니다. 지금 광주 지역에 코로나19 확진자가 많이 발생하게 됐는데요. 이번 주 그리고 그 다음 주까지 2주 동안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기로 결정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더라도 주일날 아침 일찍 일어나고 그 다음에 몸을 단정히 하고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고 또한 이번 주도 건강히 잘 지내며 다음 주일 우리가 온라인으로 또한 다시 예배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주 온라인으로 만나요. 안녕.